에세첼범 친구여, 당신이 나를 깨우쳐 주기 전까지 잠시 동안 어리석게도 반유대주의자였음을 인정하오. 독일 관련 당신의 비디오 덕분에요. 바로크 하셈, 당신만이 유일한 사람은 아니요. 그 동영상을 보셨다면 제가 시오니스트들에 대한 진실, 그리고 그들이 히틀러 못지않게 유대민족의 적이었다는 사실에 대해 논했던 것을 아실 겁니다. 히틀러는 육체적으로 우리를 파괴하려 했지만 시오니스트들은 오늘날까지도 우리를 영적으로 파괴하려 하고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홀로코스트 당시 시오니스트들은 정말 100만 명의 유대인을 포기했나? 왜 그 구출 비용 지불을 그토록 거부했나? 그들의 돈도 아니었을 텐데 모두 돕기 위해 기부된 돈인데 말이다. 100만 명을 팔아넘기려 트럭을, 돈을, 자원을 주시오 했으나 결국 우린 필요 없다고 했다는 말인가? 역사, 성경적 사실과 히틀러의 유대인 증오 이유를 간견하면 랍비 말에 진실이 있다 생각하게 됩니다. 반유대주의 사이트의 간견 클립도 관심을 끌어 왜 궁금해하며 전체 강연을 찾아보게 됩니다. 랍비의 말은 비록 반유대주의 웹사이트에서 강연 클립을 찾는다 해도 역설적으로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끈다는 겁니다. 왜 랍비가 그렇게 말할까요? 결국 그들은 전체 강연을 찾아보고 또 다른 강연들도 보면서 그 이면에 숨겨진 배경과 진실을 조금씩 배우기 시작하겠죠. 저기서 그가 말한 것도 진실이며 여기서 그가 말하는 것도 진실입니다. 사실 그들은 우리가 말하는 모든 것이 토라가 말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토라가 항상 말해왔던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세상은 무지로 가득 차 있으며 무지의 가장 큰 연료 공급원 중 하나는 증오심 말입니다. 무지함이 야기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증오심인데, 정말 놀랍게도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저희 강연을 통해 거룩한 토라를 접하게 됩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단순히 반유대주의적인 태도를 버릴 뿐만 아니라 유대민족을 사랑하고 토라를 사랑하며 나아가 놀랍게도 하느님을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하농 기두스위 하스웨미 이스게 참으로 이처럼 놀라운 변화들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하셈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행위 덕분입니다. 정말 실로 놀랍고 또 감사하고 깊이 감격스러울 뿐 아니라 그 은혜에 압도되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정말 기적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목격하는 모든 것은 기적입니다.
심지어 적들조차도 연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우리와 함께 기뻐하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셈께서 당신이 하는 일에 만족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으실 때 당신의 적들조차도 와서 미안합니다 라고 말하고 당신과 화해하도록 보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과거 반유대주의자였음을 공개적으로 인정하신 후 저희 강연을 시청하시고 마침내 계몽되신 당신은 더 이상 반유대주의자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가 키두시 하셈이라 부르는 것이며 제가 항상 여러 번 강조해왔던 중요한 바입니다. 그러한 영상들을 보고 말씀하신 내용의 전체적인 개념을 이해하지 못한 유대인들께서 안타깝게도 제가 잘못 말했다고 하셨습니다. 허나 저는 그분들께 진실을 듣게 되면 적어도 반유대주의자들이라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정한 유대교가 무엇인지 알게 되면 증오를 향할 곳을 그리고 누구를 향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유대인을 무조건 증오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진정으로 증오해야 할 대상을 말이죠. 유대인이기는 하나 유대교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그들이 악행을 저지르는 것은 유대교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악행을 저지르는 이유는 유대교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들 자신의 나쁜 성품과 그릇된 믿음 때문입니다. 사실 그러한 사람들은 이방인들에게 해를 끼치는 것과 마찬가지로 유대민족에게 훨씬 더 큰 해를 끼칩니다. 결론적으로 일단 사람들이 유대교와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 사이의 차이점을 알게 되면 그들은 그러한 사람들이 시오니스트적인 자기 혐오 유대인이든 좌파 리버럴이든 혹은 그 무엇이든 그 모든 것, 세상에 널리 퍼진 워크 쓰레기 전체가 무엇이든 간에 사람들은 그 둘을 구별할 수 있게 될 것이며 유대교가 아름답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유대민족은 아름답고 최고이며 참으로 역사상 가장 큰 공헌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토라와 하셈을 따른 진실한 유대민족에 한정됩니다. 즉 신앙을 굳건히 지킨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셈을 배신한 자들은 오히려 공동체에 큰 해를 끼쳤으며 하셈을 배신하면 인간 또한 배신하리라는 것은 자명한 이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저희가 수년간 여러 번 논의해온 중요한 구별점입니다. 정말 중요한 점이죠. 그리고 매번 당신처럼 과거에는 반유대주의자였으나 이제는 토라와 하셈의 거룩한 말씀에 열렬한 팬이자 지지자가 된 분을 만나 뵐 때마다 그렇게 먼 길을 오신 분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은 문자 그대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BeEzrat HaShem께서 저희가 하는 일에 기뻐하신다는 것을 세상 모든 곳의 사람들을 불러 모으심으로써 계속해서 보여주실 것입니다. 아멘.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토라의 진실에 귀 기울여 그분께서 명하신 대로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길 기원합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정적인 말만 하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긍정적 영향력을 위해 더욱 노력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배우고 실천하며 토라의 가르침을 세상에 전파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들이 도널드 트럼프를 좋아하지 않거나 경제를 좋아하지 않거나 민주주의를 좋아하지 않거나 혹은 그들이 싫어하는 그 무엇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들의 의견이라면 그들은 그것을 거리낌 없이 쏟아냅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현실, 자신들의 취향과 모순되는 어딘가로부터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것에 관해서는 그들은 왜 그렇게 부정적인가, 왜 그렇게 부정적인가 라고 묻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무엇이든 미키마우스는 좋지 않다. 피상적 상상은 비논리적이며 깊이 생각하면 틀렸음을 깨닫기에 사람들은 깊이 파고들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러한 상상은 피상적이기 때문입니다. 깊은 사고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진정으로 깊이 파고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깊이 파고드는 사람은 누구나 결국 자신이 틀렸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은 종종 발생합니다. 오늘날, 즉 이것은 반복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도 약 1년 전쯤에 저희는 현금 서비스 사업에 관한 쉬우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쉬우림의 일부는 역사적 사실을 언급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고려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홀로코스트 이전의 역사적 사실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부과한 고리대금, 즉 너무나 높은 이자로 인해 독일 경제가 파탄나고 파괴되었습니다. 그들은 러시아를 파괴했듯이 말입니다. 몇 년 전 유대인들이 공산주의를 통해 러시아를 파괴했사옵니다. 비유대인이 아닌 유대인에 의해서였습니다. 칼 마르크스를 비롯한 이들이 유대인이었사옵니다. 그들은 러시아를 파괴했고 마인캄프 2장에 기록되어 있사옵니다. 이제 독일을 파괴하려 했기에 그들을 파괴해야 했다고 합니다. 물론 그를 옹호하는 것은 아니며 역사적 사실이라는 점을 강조하는 바입니다. 유대인들이 금융을 장악하고 과도한 이자로 독일 경제를 파탄시켰다는 믿음은 히틀러의 반유대주의와 유사성을 보이며 이는 일부 유대인의 비윤리적 사업 방식을 드러내는 동시에 그들의 사회 경제적 영향력을 부각하는 측면이 있을 수 있지만 이러한 주장은 역사적 맥락에서 여전히 논쟁의 여지가 크고 매우 복잡한 사안입니다.
악인들과 반유대주의자들이 자신들의 목적에 맞게 시울 클립을 악의적으로 강조합니다. 그들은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싫어한 이유는 바로 그들의 고리대금업 때문이었다라며 자신들의 주장이 옳았다고 우깁니다. 사람들이 반유대주의자들이 당신의 클립을 열심히 홍보하고 있네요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오히려 바룩 하셈, 어쨌든 조회수가 많아지고 있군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큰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루 7만 뷰, 또 다른 사람은 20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마케팅에 써야겠군. 어떻게 조회수를 얻었지? 왜 신경 안 쓰냐 묻지만 그들은 토라를 배우고 있습니다. 뭐가 문제죠? 하지만 그들은 이용하고 있고 당신과 유대인을 싫어합니다. 그들이 유대인을 죽일 거라는 말에 비디오 때문이 아니라 원래 죽이려 할 겁니다. 비디오를 이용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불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과거에도 제가 분명 이 점에 대해 언급을 드렸습니다마는 또다시 이런 일이 발생했네요. 누군가가 제 비디오를 이용해서 반유대주의 캠페인을 벌이는 듯합니다. 몇몇 분들이 널리 알려졌어요. 조회수도 많아요 하시길래 지난번 7만 뷰보다는 훨씬 못하네. 겨우 1만 3천 뷰라니 그 친구 배워야겠어 라고 답했죠. 자, 농담은 이제 그만하고요. 바룩 하셈, 왜 바룩 하셈인가? 대체 왜일까요? 이방인 고임들이 의로운 유대인과 사악한 유대인의 차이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이 우리가 우리 자신들 사이에서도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때, 우리가 사악할 때, 우리 자신의 형제들이 우리 자신의 뒤뜰이 불타고 있을 때 말입니다. 잘 알다시피 옳지 못한 행동을 하는 개인, 그리고 그러한 개인과 더 나아가 그 개인과 전체 집단 사이에는 분명 차이가 있다는 것을 저희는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하고 반드시 필요한 구별입니다. 이 점을 꼭 잊지 말아야 하고 그리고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유대인과 제가 싫어하는 사람 사이에 분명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 자체를 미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단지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을 싫어하는 겁니다. 이제 이는 유대인만의 문제가 아닌 사실은 나쁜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유대인과 비유대인 모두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결국 진실, 즉 에메트에 도달할 것입니다. 이는 특정 집단의 문제가 아닌 사람의 문제이며 유대인은 그 점에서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사람들에게 에메트, 진리를 가져다 줄 때 불쾌한 에메트라도 우리 자신을 나쁘게 보이게 해도 이것이 키두시 하셈, 하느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함이지 칠룰 하셈, 하느님의 이름을 더럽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우리가 옳고 그름을 알고 옳게 행하는 자와 잘못을 행하는 자를 인정해야 합니다. 누구도 우리를 죽일 권리는 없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함부로 판단할 권리도요. 정말 말도 안 됩니다. 한 여성이 제게 메시지를 보냈는데 이 비디오 때문에 매일 사람들이 죽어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글쎄요. 왜 CNN에서는 저에게 전화하지 않는 걸까요? 글쎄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도대체 왜 저에게 연락이 없는 걸까요? 아무도 연락이 없네요. 무슨 일이죠? 이 동영상 때문에 매일 살인이라니 너무 어리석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마음에 안 들어서겠죠. 친형제가 범죄자일 수 있다는 말은 솔직히 듣기 괴롭겠지만 결국 현실은 그래야 옳고 그름을 제대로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형이 끔찍한 중독자이자 정말 끔찍한 범죄자가 된 이유는 안타깝게도 평생 아무도 그에게 잘못을 제대로 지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가 도둑질해도 아무도 뭐라 안 했죠. 도둑질 마. 딱 그 한마디뿐. 네. 그러고는 또 도둑질. 또 다시는 안 돼. 소용없었어요. 누구도 제대로 비판하거나 벌하지 않았죠. 결국 계속 도둑질을 하는 겁니다. 다들 그저 감수하고 침묵해요. 그가 라타인데도 말이죠. 그렇게 세상을 파괴하는 겁니다. 침묵 속에서, 방관 속에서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토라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고치기 위해서입니다.